혼자서 너 일어나! 이거 아세요?
오늘은 괜찮다고 하셨는데 근데 괜찮지 않아요.
괜찮지 않아요?
<laughs> 피디님 나와. 어딨어? 피디님 나와. 나 아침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도로 한가운데서 너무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 오늘 무슨 자랑이길래 이렇게 아침부터 운동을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오늘의 자랑 역시 형과에 걸려있어요. 바로 데이트룩입니다.
이거를 뭘 자랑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사이즈라고 하면 종종 받는 오해가 있죠.
응.
뚱뚱한데 연애는 어떻게 해? 뚱뚱한 여자 좋아하는 사람도 있나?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주변에?
아니, 뚱뚱한 거랑 연애랑 무슨 상관인데.
내 말이. 그래서 전빅자 4화 오늘은 오해와 편견을 깨뜨리기 위해 준비했어요.
네. 응.
오늘의 참가자와 이 데이트룩을 입고 빅사이즈 걸들의 연애썰을 마음껏 자랑해주시면 됩니다.
응? 오늘 그럼 또 참가자 찾으면 되는 거죠?
당연하죠.
근데 그거 아세요? 오늘 또 기가 막히게 저렇게 설정처럼 앉아 계시는 분이 제 눈앞에 또 있거든요. 카메라 한번 돌려주세요. 어머, 너무 설정처럼 빛 받으면서 여름에 저 바람 <laughs> 비를 맞고 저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어머, 누가 봐도 설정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누가 봐도 설정이시고 아침부터 너무 불매셔. 스튜디오로 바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이분 바로 모시고 올라가 볼게요. 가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전빅자 4화 연애썰을 자랑해 보겠습니다. 와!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온 66kg 김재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이님은 연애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사실 200일밖에 안 넘었어요. 이제 막 만난 파릇파릇한 커플입니다.
저는 이제 5년 됐거든요.
진짜 오래 만났어요.
남자친구를 좀 자랑을 좀 해보자면?
저보다 무려 6살이 어립니다.
완전 애기 아니에요?
굉장한, 네, 애기 연하남이에요.
비법 좀 알려줘봐요.
감사합니다. 예쁘기.
촬영 접으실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남자친구가 5살 연상이거든요. 저한테도 비법 좀 물어봐줘요.
비법이 뭘까요?
예쁘기.
안녕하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남자친구들과의 이제 첫 만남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첫 만남을 가지게 되셨는지.
술집에서 처음 만나게 됐거든요.
네, 그래가지고요.
월드컵 하는 날이었어요.
2002년?
제 남자친구 2003년생이기 때문에 작년에 카타르 월드컵 있었잖아요.
어머, 그 재밌는 걸 못 봤어.
그거를 이제 보려고 술집에 갔는데 잘생기고 뽀얀 놈이 하나 있는 거예요. 가서 냅다 말을 걸었죠.
혼자 오셨어요?
혹시 월드컵 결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다가 제가 흡연자거든요. 혹시 여기 흡연하시는 분 계세요? 하면서 저 피웁니다 이러고 근데 웃긴 게 담배가 없었거든요. 제 거 피우세요가 빌려줬어요. 이렇게 몇 번을 같이 흡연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친해졌는데 비흡연자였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사랑을 배웠어.
아이고야.
교유님은 어떻게 남자친구 처음 만나게 되셨나요?
저는 학과 선배였었어요. 20살에 이제 제 성형하기 전부터 이제 20살.
성형을?
잠깐.
어느 순간부터 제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대요. 제가 남자친구 있을 때도. 그리고 이제 제가 남자친구를 헤어졌었거든요. 나 헤어졌으니까 같이 슬퍼해줘 해서 다 같이 술을 마셨거든요. 저도 흡연자거든요. 같이 담배 피면서.
역시
제가 그냥 아, 나랑 만날래? 했는데 그래? 해가지고.
담배는 사랑을 싣고.
원래 이상형이 연하남이신 건가요?
정확히는 순종적인 남자를 좋아하거든요.
오!
만나다 보니 다 연하였어요.
약간 동생 같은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건가?
그렇진 않고 어떻게 보면 약간 노예 같은.
승마시켜주세요! 그럼 제인님 평소랑 다른 데이트룩으로 스타일 체인지 한번 해보고 연애썰 마저 풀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laughs> 짧은 치마를 이용해서 cutie hot girl 느낌으로 입혀봤어요. 이렇게 또 데이트룩을 입었으니까 남자친구와의 그 데이트 썰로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연하남과 데이트를 할 때 어떤 점이 좋은지.
아무래도 그 친구가 어리다 보니까 뭘 해도 거의 제가 처음인 거예요. 뭘 해도 제가 처음인 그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처음이 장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저는 마지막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다.
그리고 뭔가 리드를 잘해주지 않나요?
이게 뭔 말이야? 이게 뭔 말이야? 죽어?
아, 사랑합니다. 오빠 사랑해. 연하남의 그 심쿵 포인트, 설레는 포인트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연하남이어서는 아닌데 잘생겼거든요. 특히 코가 아주 높아가지고 옆태를 보면은 그냥 어? 얘 되게 잘생겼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오, 저희 오빠는요 공룡상이긴 해요. 제가 공룡상을 좋아해서 그 집에서 요양을 많이 하시고 집에서 아!
설레는 포인트를 말하는 혹시 그 요양사를 하세요?
이번에는 저도 같이 스타일 체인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 룩은 남자친구 친구들을 만나러 갈 때 입을 수 있는 데이트 룩이에요. 혹시 남자친구 친구들 만난 적 있어요?
네. 한 2명 만난 적 있어요.
남자친구가 질투 안 해요?
그 여자친구들이에요.
아, 여자친구들이어가지고. 그러면 남자친구의 여사친을 질투한 적은 없어요?
저는 질투가 안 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제인님 뭐 남사친이나 이런 거 질투 안 해요?
저는 사실 남사친이 거의 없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거의 없는 거를 질투를 하더라고요, 어떻게든.
<gasps>
여자인 애들이랑 술 마셔도 늦게까지 마시면 질투를 하고, 자기 없는 자리에서 예쁜 옷 입으면 그것도 질투를 하고, 아주 질투의 화신이에요.
어머 어머. 뭐 편견 없이 질투하네? 근데 좀 부럽다. 저희 오빠는 질투를 안 하거든요. 나는 좀 질투를 해줬으면 좋겠어가지고 질투해줘 이랬는데 아니야, 난 질투 안 해.
사랑하시죠?
사랑해요. 저희가 어쨌든 지금 연하남이랑 연상남을 데리고 토크를 하고 있고 연애썰을 풀고 있기 때문에 세대 차이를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거든요.
혹시 세대 차이를 느껴봤다?
제가 약간 유흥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같이 이제 클럽이나 감주 이런 데 간 적이 있어요.
너무 좋죠.
근데 걔가 감주가 처음이라는 거예요. 감주 아시죠?
감성주점.
아, 저는 적응을 아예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클럽을 갔었거든요.
응.
클럽이 요즘 트렌드가 바뀌었는지 제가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어머.
왜냐면 클럽에서 틱톡 노래 이런 게 막 계속 나와서 애들이 막 뜬, 뜬, 막 뜬 이런 걸 막 추는 거예요.
아, 요즘 그런 거 좋아요?
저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무시하고 제 갈 길 이렇게 갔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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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잘 모르더라고요. 꽃보다 남자, 지붕 뚫고 하이킥 너무 유명한데 잘 모르더라고요.
꾸주 오마이걸 모른다고요?
Cause you are my girl. 맞아.
03년생이죠.
네.
꽃보다 남자가 2009년 드라마. 하이킥은 2006년.
아, 모를만 하네요.
근데 진짜 나도 옛날 드라마면 꽃보다 남자, 궁 이런 거 얘기하는데 오빠는 막 가을 동화, 발리에서 생긴 일 이런 걸 얘기해버리니까 그게 이제 세대 차이.
아,
자, 요렇게 또 친구들 얘기를 또 해봤는데 마지막 룩으로 갈아입고 와볼게요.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Here we go. 데이트할 때 술 어떤 거 드세요?
회, 청하, 삼겹살에 소주?
이렇게 입고 와인바나 요런 데 가야 되는데 아쉽다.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면 우리가 술 얘기 한 김에 취중 진단 살짝 해보려고 하는데 연하남과 사귀면 이런 점이 안 좋다, 약간 좀 깬다 하는 점이 있을까요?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군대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제 남자친구도 지금은 이제 군인이에요.
군대.
이등병입니다. 저희가 만난 날보다 기다릴 날이 훨씬 많이 남았어요. 대한민국 군인들 화이팅!
화이팅! 건강히 돌아오시길.
충성 이름에라 갔다가
그건 뭐예요?
이거 충원스 충성 이름에라 갔다가 치야 이름에라 갔다가 군대다 너 일어나. 이거 아세요?
어디서 섭외했어? 국어 선생님이라며. 이게 안 빨린다며 오늘은. 남친이랑 주로 어떤 걸로 싸우시는지.
제가 이제 술 마시고 노는 걸 좋아하거든요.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냐?
커플의 약간 기본적인 싸움 이유는 거의 대부분이 연락 문제이기는 한가 봐요. 저도 약간 연락 때문에 싸우지는 않는데 약간 다투거나 약간 투닥거리기는 하거든요. 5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싸움까지는 안 가요. 항상 거의 오빠가 맞춰주는. 제이님 이렇게 오늘 나오셔가지고 연애썰 자랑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나와가지고 교교님이랑 같이 연상 남친, 연하 남친 서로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안 입어본 이런 새로운 스타일의 옷들 여러 벌 입어볼 기회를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도 제 썰 어디 가서 얘기를 못 하거든요. 왜냐면 안 들어줘요. 피디님이 사실 제 친구거든요. 오늘 제일 듣기 싫어하더라고요. 귀를 얼마나 파는지 기침 계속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 하고 싶은데 전빅자 4회는 뚱뚱하면 연애를 못한다는 이야기로 시작이 됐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이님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로다가 서로 자신만의 매력을 좀 자랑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타임인가요?
에, 자랑 타임.
저는 일단 재밌습니다. 오늘 여기서는 저의 재미를 많이 뽐내지 못했는데 옆에 있으면 사람들이 좀 에너지를 받는 편이고 그런 게 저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교교님의 매력은 뭘까요?
생각보다 진지합니다. 저는 진지하고 좀 조용한 사람이에요. 그거를 또 다른 매력으로 생각해 주시더라고요. 자, 우리처럼 우리 깔깔이들도 자화자찬 타임으로 자신만의 매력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가 하트 달고 막 댓글로 막 호응해줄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뿅! 자, 이렇게 제인님처럼 전국 빅사이즈를 위한 전빅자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민거리도 자랑거리로 만들어드리고 자랑거리를 더 자랑거리로 만들어드립니다. 이렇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으로 참여해주세요. 전국
빅사이즈 자랑!
자랑! 따따따따따따.
죄송한데 너무 울리세요.
네.
어머! 빠라빠라빠라빠라.